어? 손님?
편안하게 오시는 거 보니까 뭐 가까운 분 같기도 하고요.
네, 네.
어서 오세요.
아, 주리. 아, 주리. 아.
합니다. 그 현장 속으로 따라와.
아들 셋이야? 아, 그래?
우와.
어머.
넷째요.
얼마 전에 이제 임신 발표를 했죠.
언니 어떻게 배만 나왔지?
엄청 많이 나왔지 나.
배는 저도 나왔어요.
아, 우리 이제 뵀다니.
음료수 드세요.
한 잔 마셔. 아, 나도 목마르다.
형부 사진보다 훨씬 괜찮다.
아, 진짜요?
처음 보지.
훨씬 더 어려 보이시는데요?
제가 오늘 목욕했어요.
아, 씻으셨구나.
그런 멘트 하지 마요.
오늘 목욕했어요?
저런 멘트를 제가 하지 말라고 하거든요, 늘.
왜요?
좋은데요? 너무
매력적인데.
아니, 오늘 목욕했어요는 뭐야?
왜 재밌는데.
받아주면 안 돼. 받아주면 안 돼. 또 만삭 사진은 어떻게 찍었어?
만삭 사진? 첫째 때는 남편이랑 좀 이렇게 찍어보려고 하고 막 만삭 사진도 이렇게 찾아보고 찍었고.
재밌게도 네,
우와.
오, 예쁘게 찍었는데요?
이거 너무 예쁘다.
둘째 때는 우리 첫째를 데리고 찍느라고 나도 정신없어가지고 기록 남기는 정도. 빨리빨리요. 빨리빨리.
빨리,
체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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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렇게 하고 끝났고 셋째 때는 못 찍었어.
하다 보면
정신이 없어. 셋째 때는 베개 사진도 없고.
갈수록
미안하더라고.
정신이 없으니까. 혼자 육아를 또 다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너무 힘드시겠다.
난 사실은 이번에 둘째도 만삭 사진을 굳이 찍어야 되나 했다니까. 근데
옷을 어떻게 이런 것까지 다 구했어요?
또 하려 그러면 또 <laughs> 하려 그러면 또 하다 보니까 한 카트 남겨야지 뭐.
저런 것까지
그 지금 5개월이에요, 5개월.
5개월인데 좀 살도 나 15kg 찐 상태에서 임신을 했고 또 넷째다 보니까 더 빨리 나와.
나 지금 보니까
테스트기 한 순간부터 배가 나왔어. 테스트기 한 순간부터 배가 나왔어.
어떡해. <laughs> 아니 근데 주리야 너 그러니까 임신 그 얼굴에 있다며.
나 관상이 좀 이게
임신 얼굴.
아 진짜요?
올해 제 운을 봤는데 올해 막내 운을 본다고 했었거든요.
대박. 대박.
근데 그거를 하고 나서 다음 달에 임신했잖아요.
대박. 그게 맞구나.
그거를 노력한 건 아닌데 임신이 돼서 나도 신기했어.
너는 근데 원래 그냥 생기면 생기는 대로 약간 그런 스타일이었어?
나는 우리가 사랑한 거에 비해서는 덜 생겼지. 사랑한 거에 비해서는 덜 생겼지.
<laughs> 오빠, 우린 너무 안 사랑했나 봐. 얘 말이 정답이야.
아, 그래?
우리는 그거에 비해서는 애가 없는 편이야.
파이팅이 넘치는구나.
아,
연하남이지.
한 살. 한 살은 뭐 친구지.
저런 멘트가 좀 많이.
예, 저런 거, 예.
정주리식 멘트. 정주리식 멘트.
아주 뭐, 다자녀 어떤 엄마만 할 수 있는 그런, 예.
야, 나한테 축하한다. 너무 잘 됐다. 그래서 이번에 야, 나 너무 궁금한 거는 넷째잖아. 너는 이제 아들 셋이 있잖아. 근데 네 번째 네가 나름 바랬던 게 있을 거 아니야.
나는 원래 첫째 때부터 바랬어요.
뭐를?
딸을.
아.
원래 첫째 때 딸을 바라고 둘째 때도 딸을 바랬어. 셋째 때는 아니 셋째 때는 포기했어.
안 되는구나 너는.
셋째 때는 그냥 웃겼어.
어이가 없다.
셋째 때는 그냥 웃겼어.
어이가 없다. 야, 근데 신기하다. 확률이 거의 50대 50이면 세 명 정도면 한 명쯤 나올 만 하잖아.
그치.
나오지.
어때? 너 네 번째는 어때?
아니,
지금? 좀 원래 셋째 엄마는 좀 눈치채거든. 세 명 있는 엄마는.
느낌이 오나 봐. 느낌을 아는구나.
진짜요?
태동으로.
느낌이 오나 봐. 느낌으로? 딸이겠지, 딸이겠지.
보통 저러면 또 아들일 텐데.
나는 이제 뭐.
웃겨?
재밌어요. 재밌어요.
인생 재밌대.
아들인 것 같은데?
인생 재밌대요. 재밌잖아. 이제 보지 말아요, 더 이상. 네, 나오면.
우리 이지혜 씨는 지금 딸 둘이고.
예.
야, 저쪽은 와.
그게 그렇게 되나 봐요.
신기하죠?
아들만 또 나오는 집은.
그치, 맞아.
지금 애들이 아들, 딸.
아들, 딸이에요. 저는.
아들, 딸.
아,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아이들이 누구 더 많이 닮았어요?
아들은 저희 와이프 닮았고, 딸은 저 닮긴 했는데 저보다 저희 어머니, 우리 엄마.
그죠?
네, 우리 엄마를 많이 닮았어요. 근데 어머니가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하필 닮아도 제일 작은 내 눈을 닮았다.
네, 애들 눈은 커지죠.
그럼.
그럼.
오빠 주리 배고프니까 뭐 좀 대접을 해.
아, 맞다. 뭐 좀 내가 좀
아, 진짜?
오빠가 뭐 음식 좀 해준다고.
준비하고 있을게. 내가 준비한 게 있어서.
배고프지?
뭐 좀 준비, 아우, 진짜 자연스럽게 얘기하고. 자연스럽게 준비하네.
콕콕 치면 일어나요.
치니까 일어나네요, 그냥.
예.
아니, 저 패스트푸드인데 주로.
라면 끓여올 것 같은데.
밀키트 뭘 좋은 걸 사왔나 보네.
뭔데?
전복 미역국.
전복!
우리 남편 밀키트 할 거라 예상하셨죠? 우리 남편 진짜 정성 들여서 저렇게 전복 손질을 하고.
형부, 근데 음식 뭐 하세요?
지금 그 미역국.
아, 미역국. 저 미역국 진짜 좋아해요.
근데 이제 저 요 미역국 처음 해봐요.
네?
저 요 미역국 처음 해봐요.
네?
<laughs> 열심히 해볼게요.
아니에요. 미역국은 어떻게 해도 맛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어떻게든은
미역국은 그냥 오래 끓이기만 해도 맛있는데.
아니 이제
오빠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자, 처음 하시나 봐, 옆에.
왜?
응?
왜?
어?
왜?
옆에 지금 이거 보시면서 하시네, 레시피.
남편?
나 레시피 보면서 하고 있어.
혼자 하게 더 우리 대접해준다 그랬어.
그건 진짜 야 쉽지 않은데. 예.
예, 한 번도 안 끓여봐. 음식을 뭐 잘 안 해본 적이 없어요.